참으로 이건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된다. 그 방법은
좀 안타까움이 있죠. 뭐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어, 환경 문제는
협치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국비든 도비든 어, 중앙부처, 도에 손을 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완주군이 뭐 주주로서의 권리 행사하는 것도 대표이사가 있으니까 음. 그곳에 좀 권한이 일단 주어진 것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
좀 더 자율적으로.
네.
미래에 대한 경제 살리기 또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그런 부분도 적극적인 어떤 자세로 그 경제 활성화의 계획을 좀 구상하고 있습니다.
대기업, 그 다음에 중소기업, 유치, 티에프팀을 구성을 해가지고 음, 적극적으로 마케팅해서 아마 서로 올라오고 할 정도로
예.
경제 청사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완주군 경제, 완주군 산업을 진두지휘하겠습니다.
지역의 지산지소 운동과 대도시의 소비자와 생산자 그룹이 형성돼서 할 수 있도록 투트랙으로 가면 우리 지역의 농가들에게 지속적인 이렇게 소득을 보장할 수 있는
소비자의 어떤 소비 심리를 정확하게 연구할 필요가 있다. 지금 이제는 대세는 식자재 마트가 최근 들어서는 대세가 됐습니다. 특히 대형화된 식자재 마트. 그러면 그런 식자재 마트와의 경쟁은 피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로컬 푸드 활성화와 그 브랜드를 더 높여가면서 이게 전라북도 더 나아가서 전국에 우리 완주의 브랜드를 가지고 더 좀 확대시켜서 우리가 가졌던 이 브랜드를 더 크게 발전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재 문제점을 보실 때 좀 이원화된 구조가 좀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지 않은 구조다. 예.
어, 좀 더 완주군이 어, 행정에서 지도를 해야 되고요. 정상화되면은 거기에 대한 완주군의 대책은 좀 더 과감하게 이루어져 가지고 협동조합이 중심이 돼서 가야 될 필요가 있다. 이제 군이 이걸 직영한다랄지 이런 부분에서 저는 반대합니다.
우리 완주에서는 만경강 기적을 만들어서 하겠다.
음, 예.
그래서 우리 브랜드를 천만 명이 오는 관광 우리 벨트를 만드는.
한 오 개 전략 목표를 세우고 거기에 다 특성화시켜서 발전시켜 나간다면은.
어, 우선은 정말 만경강 타워를 만들어서 생태도시 완주로 정말로 만경강의 광활한 천혜의 자원을 사람들이 향유하고 누려, 누리기 위해서 완주 만경강에 온다면은.
완주는 교육이 살아야 돼요.
음,
예. 그래야 이게 청년 경제가 또 살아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완주터미널 생태문화공원, 유럽풍 테마마을 조성에 완주군 법원 유치를 꼭 해내겠습니다. 예. 아무튼 젊은 두세훈이 해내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으뜸도시 건강한 완주가 되리라고 기대합니다. 완주 군민 여러분, 힘내시게요. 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반드시 모두가 누리는 완주 미래 행복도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위반된 정책 추진도 군민과 함께 추진함으로써 참여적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을 좀 우리 완주에서 토대로 하겠다, 이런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